자, 이번 시간에 계속 이어가지고 25번의 도표 문제 편안한 마음으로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도표를 빠르게 봅니다. 자, 처음에 이제 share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참 많이 등장합니다. 요거 몫이라는 말로도 사용되고요. 또는 뭐 지분, 또는 뭐 주식 이런 말로도 사용되고, 또는 뭐 이제 점유율 요 말로 참 많이 사용되죠. 도표에선 특히나. 자, 요거 좀 네, 기억하시면서. 물론 동사로는 이제 뭐 나누다, 공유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자, 근데 뭐의 점유율이냐면 urban이라고 하는 게 도시, 그다음 population이라고 하는 건 인구죠. 그럼 도시 인구의 점유율. 근데 이제 continent가 이제 대륙이잖아요. 그럼 대륙에 의한이라고 썼으니까 이건 대륙별로. 대륙별로 도시의 인구의 점유율입니다. 그래서 1950년도와 그다음에 2020년도에 일단 이제 투명한 게 1950년, 색칠이 돼 있는 게 20년도고요. 대륙별로 보니까 아프리카 대륙, 아시아 대륙, 유럽 대륙, 그다음에 라틴 아메리카랑 캐리비안, 그다음에 Northern America, 그래서 북 이제 아메리카 대륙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이제 도표에 대한 표를 보셨다면 이 표의 모양새를 좀씩 다 많구나, 얘는 떨어졌다, 얘는 올라갔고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들이고 각 대륙마다. 자, 그래놓고 이제 밑에 있는 선택지는 5번부터 보시면 되죠. 5번부터 하나씩 따라가시면 됩니다. 자, among the five continents, 다섯 개의 대륙들 중에, among 뭐뭐 중에, 자, Northern America, 자, 이제 그 북쪽의 아메리카, 북아메리카는요, was ranked, 이 rank라고 하는 게 순위를 기록했다라는 거죠. 근데 in the first position, 첫 번째 포지션이니까 첫 번째 위치를 가리키는 거니까 이게 이제 1위를 가리키는 거죠. 1위. 그 다음에 그 점유율에 대해서 도시 인구의 1950년과 20년도에. 자, 그러면 1위를 했는지 안 했는지 Northern America만 보면 돼요. 자, 봤더니 제일 높네, 제일 높네, 다 높네. 그쵸? 그러니까 1위를 했던 게 맞는 거죠. 자, 괜찮습니다. 네 번째로 가보면 1950년도에 그 점유율이 있는데 유럽에서입니다. 이번엔 유럽 보셔야 돼요. 자, 그 점유율은 was larger than, 더 컸습니다. 자, 이런 거 좀 비교급 잘 보셔야 되는 거죠. 비교급. That, 그것보다, 이때 그것 앞에 있던 점유율을 대신 맞는 말. 라틴 아메리카와 그리고 캐리비안에서의 그 점유율보다 더 컸습니다. 자, 1950년도에 있는 걸 가지고 유럽하고 라틴 아메리카하고 구별하는 겁니다, 이제. 자, 유럽하고 라틴 아메리카 보는데 1950년도니까 이걸 봐야 되죠. 그럼 유럽이 더 컸단 말이죠, 여기, 그치? 더 컸단 말이죠. 51.7%로. 그럼 더 큰 거 맞네요. 그 다음도 계속 봐야 됩니다. 자, whereas라는 단어가 이제 반면에 라는 말이죠. 반면에. Whereas, 반면에. 이 반면에 이제 같은 단어가 이제 while이라는 단어가 있었어. while. 반면에 the reverse, 그 반대는요, was true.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정반대는 또 사실이었습니다. 2020년도에는. 그럼 2020년도에는 어떻게 됐는지 봅시다. 2020년도 자, 일단 떨어졌었고요. 그 다음에 이때는 얘가 더 높았네요. 이렇게 되니까 이 유럽이 라틴 아메리카보다 컸었는데 1950년에는. 근데 2020년에는 반대가 됐으니까 그렇죠. 유럽이 라틴 아메리카보다 작아졌으니까 반대가 되는 거 맞죠? 자, 그 표현을 지금 이제 헷갈리게 반면 reverse, reverse가 이제 거꾸로 반대로란 말인 거죠. 반대로, 거꾸로. 자, 이런 느낌으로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the share 이제 또 점유율이 있습니다. 이번에 아시아 봅니다. 아시아. 아시아에서의 그 점유율은요, the second lowest, 두 번째로 가장 낮았다. 이런 단어도 잘 보셔야 된다고요. 1950년도에. 하지만 not, 아니었다. 2020년도에는. 자, 그럼 또 이제 아시아 걸 봅니다. 아시아의 1950년도가 요거 다음에 두 번째로 맞네요. 나머지 높으니까. 근데 20년도도 보니까 20년도도 두 번째가 맞는데? 그렇죠? 두 번째가 맞죠? 20년대에 있는 것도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로 낮았고 세 번째, 네 번째, 그 다음 높았으니까. 근데 여기다가 not이라고 썼단 말이죠. 이거 때문에 틀렸네요. 그렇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고요. 자, 위에서부터 이제 빠르게 한번 읽으면서 내용만 볼게요. The graph above, 위에 있는 그래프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The share, 점유율을요. 도시 인구의 대륙별 1950년하고 20년에 For each continent, 각각의 대륙에 대해서 그 점유율이 있는데 도시 인구의 2020년도에 각각의 그 점유율은요. 였습니다. Larger than, 더 컸습니다. That, 그것보다, 그 점유율보다. 1950년도의 점유율보다 다 높아 올라갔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from A to B, A로부터 B까지라는 거죠. 1950년으로부터 2020년까지 도시 인구의 점유율인데 아프리카의 도시 인구의 점유율은 증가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from A to B, A로부터 B까지. 자, 그래 놓고 하나씩 하나씩 표를 대조해보는 훈련도 하셔서 우리 도표 문제는 절대로 틀려서는 안 되는 문제입니다. 그렇다 보니 여기 나오는 단어들 뭐 당연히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도표에 대한 걸 비교해보는 것도 조금 빠르게 정리를 할 수 있도록 좀 충분히 훈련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도표 문제를 풀 때는 항상 이렇게 특정한 어떤 한 단어 때문에 틀립니다. 한 단어 때문에. 저 밑에 보면 이제 뭐 비교급의 larger than 이런 표현들 됐죠? 그리고 또 뭐 그 반대로는 또 어땠는지 이런 표현들. 그 다음에 순위가 기록이 되어졌는데 뭐 1위인지 2위인지 이런 단어들. 자, 이런 이제 포인트들 잡으시면서 분명히 정확하게 맞춰야 될 지문이니까요. 다시 한번 또 읽으시면서 잘 안 됐던 부분들은 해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25번에 대한 도표 문제 마무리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